잘 안 들려. 뭐라고?
내일 모레 버스 타고 오라고.
내일 모레?
응.
내일 모레 어떻게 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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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게 한다, 진짜.
그래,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막 카톡 할 때 그랬잖아.
아, 나 못 봤어, 그거는.
진짜 답답해.
아, 내가 그거 아니면, 아니면,
그랬더니 여보가, 하, 어, 할머니 집 가서 푹 쉬고 와, 히읗, 히읗 그랬잖아.
그러니까, 늦게 온다고 말 안 했잖아. 생일날 못 보낸다고 말 안 했잖아. 난 그걸 못 봤다고. 아, 아, 짜증나. 스트레스, 스트레스. 아, 스트레스 받아.
뭐라고? 스트레스 받는다고?
어.
왜?
아, 다시 오라고.
왜 스트레스 받냐고.
아, 다시 와. 그니까.
여보, 안 갔어.
응? 어. 아, 진짜 화낸다. 아, 아, 나 진짜. 웃지 마, 웃지 마.
<laughs>
나 지금 전단지 돌려야 되니까 좀 이따 카톡할게. 두고 봐. 기다리고 있어. 알았지?
알겠어?